건국이들 안녕하세요.
안녕.
저희 지금 수업 끝나고 도서관에 학식 먹으러 갈 거예요.
배고파요.
응. 헉, 이거 뭐야? 뭐지 이거?
다 어디 갔어?
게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은 게임을 통해 쿠리에이터가 될 자격을 얻게 됩니다.
쿠리에이터? 그게 뭔데요?
아, 근데 저도 들어본 것 같긴 한데 그 건대 유튜브 만드는데 그거 아니에요?
아, 추워 죽겠는데 불러다가 뭐 하는 거야?
아니, 구린 옷을 입고 대체 뭘 하겠다는 거야?
난 쿠리에이터를 해봤어요!
이번 게임은 영상 제작 3종 경기입니다. 3명의 크리에이터가 한 팀이 되어 하나의 영상을 제작하면 성공입니다.
쿠리에이터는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본부 소속 학생 크리에이터니까 기획 단계에서 건국대를 알릴 수 있는 재밌고 유익한 요소를 찾아야 해요.
성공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빨리.
하나, 둘, 하나, 둘.
저 쿠리에이터는 촬영과 출연도 직접 해야 돼요. 제가 아까 알려준 대로 떨지 말고 빨리 촬영해봅시다.
성공.
하나, 둘, 하나, 둘.
편집은 제가 할게요. 기획하고 촬영한 영상을 하나로 정리하는 단계예요. 편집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.
성공.
학우님, 저랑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?